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462일째, 오늘은 리우의 빈민촌으로 가겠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 아주 빈민촌입니다. 리우에는 특히, 물론 어느 큰 도시나 빈민촌이 있기는 마련인데 리우에는 큰 빈민촌이 있습니다. Citude de Deus, 신의 도시라는 City of God이라는 영화에 이 빈민촌 이야기가 잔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인크레더블 헐크에도 주인공 에드워드 노턴이 도망간 곳이 이곳 빈민촌입니다. 2층 3층으로 포개져 있는 빈민촌이죠. 골목길. 빈민촌 구석을 보고 싶으면 인크레더블 헐크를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 빈민촌을 이미지화한 작품입니다. 이미지화한 그림. 우리나라로 하면 달동네 같은 데죠. 리우 데 자네이루 브라질 올림픽 때 이것을 이미지했는데 그것을 favela라고 합니다. Favela는 굉장히 종류 여러 군데가 있는데 코리아라는 favela도 있습니다. 역시 예수 그리스도 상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빵섬과 코파카바나 해변이 보이고, 이쪽에 보면 산 위로 뾰족하게 밀고 들어온 집들이 보이죠? 산동네로 올라가는 이런 동네, 역시 산동네입니다. Dona marta라는 favela인데 favela가 리오에는 한 700여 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름이 다 있습니다. Dona marta, 그 다음에 가장 유명한 Rocinha, 인크레더블 헐크에서 나온 것이죠. 그리고 코리아나, 지금 저곳입니다. 저것을 배경으로 찍은 것 같습니다. 일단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분위기가 그 옆 동네하고는 전혀 다르죠. 완전히 판자촌 2층 3층으로 구덕구덕 올라간, 많은 사람들이 올림픽 이후에 여기를 보고 이것을 개발을 하고 싶어서 뭔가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림도 그려주고 색감도 칠하고 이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벽화 그리듯이 이쪽 favela도 그런 시도를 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장소가 굉장히 유명한, 저 안에는 관광객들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위험해서.
Favela가 이곳뿐만 아니고 지금 이곳이 Citude de Deus, 신의 city라는 곳인데 신의 도시를 찍은 것입니다. 처음 생긴 Favela 빈민촌입니다. 굉장히 크죠? 저기는 내려가 봤는데 별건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favela를 찾아보겠습니다. 호시냐 favela입니다. 가장 유명한 favela라고 하더군요. 지을 곳이 없으니 산으로 산으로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간이 없으니 또 2층, 3층, 4층 돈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건물을 올린다고 합니다. 이곳이 호시냐라는 곳인데 가장 유명하고 관광을 하려면 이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잠깐 내려가서 분위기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호나우두, 네이마르 축구선수들이 많이 나왔죠. 프랑스 빈민가 출신들 축구선수들은 이곳 사람들입니다. 호나우두, 네이마르, 그들이 빈민촌에서 축구를 했었다고 돼 있었죠. 한 1000만 명 정도가 이 빈민촌에 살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그리고 2층 올리고 돈이 생기면은 또 사람들이 3층을 올리고 돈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집을 지어간다고 합니다. 아직 돈이 마련되지 않아서 짓다만 건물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언덕으로 올라갈 만큼 올라가다가 절벽을 만나면 거기서 멈추는 favela라고 하는 리우데자네이루 빈민촌, 세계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우리나라는 거의 없어졌지만 여기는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City of God, 신들이 버린 도시, 빈민촌이었습니다. 내일은 이 장면을 따라서 마지막으로 리우를 헤매보겠습니다. 바위 멋지죠?